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돈의동에는 도래울 마을이 있다. 원흥 보금자리 주택단지가 들어선 이곳은 돈의동으로 불리던 곳으로 새로운 주택단지가 들어서면서 옛 지명인 도래울 마을을 되살려 부르게 된 곳이다. 흥도초등학교 뒤편에 위치한 도래울의장대공원이라는 독특한 이름의 공원이 있어서 찾았다. 의장대라는 명칭은 이곳에 장대비와 의장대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다. 원래 도라산 정상에 자리한 의장대는 석탄 이신의 선생이 임진왜란 당시 창릉천 건너에 진을 친 왜적들의 침범을 막기 위하여 마을 사람들과 의병대를 조직하여 왜적과의 싸움에 대비하고 유격전 계획을 수립하는 등 마을 원로들과 전략을 세우는 의병 지휘소였다. 우리가 익히 아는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은 1740년 영조 16년 임진년에 왜적이 쳐들었을 때 행주산성에서 권율 장군의 관군과 승병 그리고 안악들과 함께 세운 대첩 가운데 하나였다. 임진왜란 당시의 역사적 사실은 1700년 숙종 26년 마을사람 윤식에 의해서 의장대시서라는 글이 기록으로 전해져 알려졌다. 행주대첩에 공을 세운 의병부대 이신의 창의대를 기리는 장대비를 윤식, 장해익과 마을 사람들이 도라산 기슭에 세웠다. 국조인물고 권 51에서 이신의 선생에 대하여
모후 인목 대비를 유폐하여 천리가 무너지고 끊기는 때를 당하여 문충공 이항복, 대사간 정홍이, 대사헌 김덕성 제공이 있어서 목이 잘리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거리낌 없이 할 말을 다하다가 험한 변지로 유배당하여 9번 죽을 지경에 가서도 후회하지 아니하면서 사람다운 기강을 붙들어 세워서 국가가 이를 힘입어 망하지는 아니하였으니 그 공이 갸륵하다고 하겠다.
고 적고 있다.
이처럼 이신의 선생은 광해군 난정이 일어나자 항소를 올려 회령에 유배되었다가 인조반정으로 풀려나와 형조참의 형조참판을 역임하였다. 정묘호란으로 왕을 호종해 강화로 가던 중 수원에서 우국일념이라는 유명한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다. 선생의 글을 모은 석탄문집이 전해지며 사우가와 단가육장과 같은 작품은 오늘날 학술연구와 고전문학교육 분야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다. 돌아가신 후 문정이라는 시호와 함께 이조판서로 추증되고 문봉서원과 화암서원에 배양되었다. 석탄 선생은 임진왜란 때 의병 300여 명을 조직하여 왜적과 싸워 공을 세운 것을 인정받아 사옹원 직장이 되었다. 고부군수, 임천군수, 남원부사를 거쳐 홍주와 해주의 목사를 지냈다. 장대비는 현재 이곳 도래울마을 도래울고등학교와 흥도초등학교 뒤편 의장대공원에 자리하고 있다. 국조인물고의 기록에 의하면 선생은
기후가 준수하고 위대한 그릇으로서 도량이 넓고 컸으며 자신을 청정과 염결로 단속하고 일처리는 정밀하고 명확하게 하면서 그 마음은 항상 쏙새의 테두리 밖에 머물러 한 점의 티도 없이 깨끗하였으니 벼슬길에 오른 것은 평소의 뜻이 아니었다. 이신의 선생은 유현들과 서로 사귐에 오로지 자신을 바로잡고 형식보다 내용에 충실해 힘썼다. 명종의 상을 당하였을 때에 나이가 16살이었는데 탄식하기를 내가 일찍이 어버이를 여의어 친상을 정성스럽게 치르지 못하였으니 천지간의 한 죄인이다. 임금과 어버이는 일체이니 이때야말로 아버지의 상을 치르는 예로 주군의 상을 치르는 당상의 성역을 다해야 한다.
하고 마침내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슬픔으로 거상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다. 장대비의 앞면에는 이석탄장대, 뒷면에는 이신의 선생이 임진년에 의병을 일으켜서 장대를 세운 후 149년이 되는 경신년에 마을 사람들이 세우다이라고 새겼다.
도래울마을 의장대공원에 자리한 의장대와 장대비는 고양시 향토문화재 제49호로 지정되어 있다. 또한 이신의 선생은 평소에는 온화하여 말이나 기색에 나타내지는 않으면서도 일에 임하거나 의리에 대처하는 데 이르러서는 줄을 그은 듯이 빼앗을 수 없는 지조가 있었다. 문헌공 김장생 선생과 가장 친애하는 사이여서 매양 사호와 연원의 올바름을 칭찬하였다. 석탄이장대비가 있는 도래울 의장대 공원에서 약 500여 미터 떨어진 곳에는 의장병으로 활동하신 석탄 이신의 선생의 묘역과 신도비, 그리고 기념관이 자리하고 있다. 옥개석을 갖추고 있는 신도비의 비의 규모는 높이 160cm, 폭 56cm로 윗부분에 증이조판서 문정공 석탄 이선생 신도비명이라 씌어있다. 비문은 우암 송시열 선생이 지었고 운용구가 추서하고 김영한이 추전하였다. 신도비와 묘는 고양시 행토문화재 제14호로 지정되었다. 문정공 시호를 받은 석탄 이신의 선생과 정부인 경주 이씨의 묘가 쌍분으로 있다. 묘 왼쪽에는 1749년 영조 25년에 세운 대리석 묘비가 있다. 비의 규모는 높이 250cm, 폭 60cm로 비문의 글씨는 조선 최고의 명필가이자 당대의 유명한 양명학자인 서예가 원교 이광사가 썼다. 묘 앞에는 상석, 행로석을 두었고 좌우로는 망주석과 문인석을 등의 석물이 세워져 있다. 혼인을 계기로 고향 도래울에 정착하게 된 석탄 선생은 공부에 전념하기 위해 거처에서 가까운 도라산 숲속에 개인 서실 양소당을 짓고 성리학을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다. 이 무렵 석탄 선생은 석탄한인이라는 호를 지었다. 석탄 기념관을 건립하면서 양소당을 복원하였다. 석탄 기념관은 석탄 이신의 선생의 생애와 업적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념관이다.
선생의 학문적 깊이와 우국일념의 정신을 이어 받을 수 있는 역사교육의 현장으로 잘 꾸려져 있다. 더불어 고향을 대표하는 학자들인 고향 파련에 관한 자료와 고향 지역의 의병활동의 역사도 살펴볼 수 있다.
이신의 선생의 기질은 겸손하고 학문에는 공이 크니 오직 이 석탄공이 뜻이 굳고 용감하였네. 일찍이 스승 만나 성현의 글을 읽고 민요와 사리들을 남김없이 익혔네. 망극한 때를 만나 입맛대로 취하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니 남들은 겁을 내어 움츠렸지만 공만은 행동에 변함이 없었네. 북경과 남쪽 귀양은산에 머물 듯 하였고 천일이 다시 박자 현주는 등용되고 간인이 처벌되니 갇힌 데서 발탁되어 조정에 뛰어난 모습 보였고 임금 앞에 계책을 진언하여 제왕의 법이 되었네. 바야흐로 크게 쓰려고 하는데 갑자기 날이 기울물 만났도다. 원당리 공예묘소 제목도 무성하니 천추토록 이곳을 지나가는 이는 반드시 경의를 표하리라.
고 평가하고 있다. 고향 땅은 선생의 뛰어난 학문과 우국충정의 성품을 닦으신 요람이었다. 한성에서 태어나 고향에서 성장하신 선생은 16살에 고향 파련 가운데 한 분이신 행촌 민순 선생으로부터 학문을 사사받았다. 스승의 천거로 관직에 나가셨다가 임진왜란으로 나라의 위기가 닥치자 향군 300여 명을 조직하여 창릉천과 행주산성 등지에서 왜적과 싸워 큰 공을 세우셨다. 선생의 업적을 기려 고향 파련 가운데 한 분으로 모셔졌으며 2012년에는 자랑스러운 고향인으로 선정되셨다. 도래울 마을에 현존하는 선생의 묘와 신도비, 장대비 등은 고양시 향토문화재로 지정되어 석탄 선생과 고향 땅의 깊은 인연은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다. 또한 선생의 기념비와 시비는 행주산성 역사공원에 세워져 있다.